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수원신학교 헬라어 교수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 위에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 한절 헬라어 성경, 오늘은 마태복음 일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잘 해석하고 잘 이해하여서 그 생명의 말씀을 잘 전하고자 애쓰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큰 복을 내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다비드 데 에게네센 톤 솔로모나 엑테스투 우리우 솔로몬 데 에게네센 톤 흐로보암 흐로보암 데 에게네센 톤 아비아 아비아 데 에게네센 톤 아사프 아사프 데 에게네센 톤 요사파트 요사파트 데 에게네센 톤 요람 요람 데 에게네센 톤 오찌안 오찌아스 데 에게네센 톤 요아탐 요아탐 데 에게네센 톤 아카츠 아카츠 데 에게네센 톤 헤제키안. 여러분 읽으시겠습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 읽으시면 어떤 단어가 어떤 알파벳이 어떤 발음이 난다, 어떤 발음을 갖고 있다는 것을 대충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와 우리가 익히 배웠던 영어와 많은 다른 그런 모양들이 있지만, 있지만 천천히 한번 해보시면 어떤 단어가 어떻게 발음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 모르시겠으면 제가, 제가 찍은 동영상 즐거운 헬라어 첫 번째 알파벳 부분을 한 번 더 보시면, 한 번 더 보시면 그 철자가 어떤 발음을 갖고 있는지 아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천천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원어 그대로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번역되어야 되는지 많은 논의가 있는데요. 그 논의가 대부분 원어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논의가 벌어집니다. 이 번역이 맞다, 저 번역이 맞다, 이것이 좋다, 저것이 좋다, 이게 잘못 번역되었다, 오역이 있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원어 성경을 보면 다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어 성경을 공부하고 읽고 하는 것이 어떤 부분에서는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한번 천천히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다비드 다윗은 그리고 ἐγέννησεν 낳았습니다. τὸν Σολομῶνα. 솔로모나는 솔로몬의 사격 목적격이죠. 사격, 남성 단수 사격, 목적격, 솔로몬을 낳았다. 그 말이죠. 다윗이 그리고 낳았습니다. 솔로몬을. 이것은 목적격 관사죠. 관사의 사격이죠. 다윗이 솔로몬을 낳았다. 근데 특별히 솔로몬을 누구에게서 낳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ἐκ τῆς τοῦ Οὐρίου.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아의 여자에게서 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그런 말입니다. 우리우라는 말은 우리아스, 우리우, 우리오, 우리온 이렇게 변하는데 우리아의, 우리아스의 소유격이죠. 우리아의 여자, 다시 말해 아내라는 말입니다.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칠 절 솔로몬 δὲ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Ῥοβοάμ. 솔로몬은 그리고 낳았습니다. 르호보암을 낳았습니다. 우리말에는 르호보암이라고 번역을 했죠. 원래는 흐로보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흐로보암 δὲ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Ἀβία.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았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았다. 아비야, 아비야 δὲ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Ἀσάφ. 아비야는 아삽을 낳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아삽은 우리말에는 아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사, 아사왕 아시죠? 아사프 δὲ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Ἰωσάφατ. 여호사밧입니다. 여호사밧. 아삽은 여호사밧을 낳았다. 그 말이죠. 요사파트 δὲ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Ἰωράμ. 여호사밧은 낳았다. 그리고 요람을 낳았다. 그 말이죠. 요람 δὲ ἐγέννησεν, 요람은 낳았다. 누구를? 오찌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찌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말 성경은 우시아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오찌아스의 사격 목적격이죠. 오찌안. 오찌아스의 목적격 오찌안. 요람은 우시아를 낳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찌아스 δὲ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Ἰωαθάμ.
웃시야는 그리고 낳았습니다. 누구를? 요담을 낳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아탐 δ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Ἀχάζ. 요담은 그러나 그리고 낳았습니다. 누구를? 아하스를 낳았다. 그렇게 되어 있죠. Ἀχάζ, Ἀχάζ δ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Ἑζεκίαν. 아하스는 그리고 낳았습니다. 누구를? 히스기야를 낳았다. 헤제키아스의 사격입니다. 목적격입니다. 헤제키안, 히스기야를 낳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족보가 계속 진행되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을 통하여서 계속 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진행되어 내려가고 있는 것이죠. 다른 부분들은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앞서서 보았던 그런 단어들이 등장하고 또 고유명사들이 등장하죠. 그래서 고유명사만 잘 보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옛날 분들이 그렇게 이 고유명사를 그렇게 읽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감안하고 읽어나가면 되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다윗이 솔로몬을 낳았는데 이 우리아의 아내라는 표현을 아, 마태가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아의 아내에서 솔로몬을 낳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다윗의 범죄를 고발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밧세바에게서 그렇게 말해도 괜찮을 건데 우리아의 아내라고 특정하여서 명시하고 있는 것이죠. 남의 아내에게서 다윗이 솔로몬을 낳았던 것이죠. 이 족보는 거룩한 족보 아닙니까? 예수님의 족보이고 이 족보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영광스러운 그런 이름을 얻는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마태는, 마태는 다윗의 그 범죄를 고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가 바로 우리아의 아내를 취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은 것 아니냐라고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다윗을 위대한 왕으로 추앙하고 존경할 수 있겠지만 성경은 꼭 그런 것 같지만 않습니다. 그 다윗의 잘못된 부분을 가감없이 지적하고 고발하고 다윗도 인간일 뿐이다. 죄인일 뿐이다. 하나님은 그 죄인들의 역사를 통해서, 족보를 통해서 당신의 사역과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부족함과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메시아를 그 족보에서 일으켜 세워서 온 인류를 구원하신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이 족보에 들어와 있습니다.
밧세바를 평가하는 그런 평가가 엇갈리고 있어요. 밧세바가 좋은 여자다. 다윗이 밧세바를 유혹한 거지 밧세바가 다윗을 유혹한 게 아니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반대로 밧세바는 다윗을 유혹한 나쁜 여자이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평가가 엇갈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는 밧세바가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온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가 다윗의 가문에 들어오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한 그런 부분이 있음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족보에, 그 다윗의 족보에 축복된 사람의 그 족보에 들어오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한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도 밧세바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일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그 일에 힘쓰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생명의 그 책에 우리가 기록되고 주님과 영광을 나누고 또 함께 주님의 영광에 들어가기를 소망하는 그런 소망과 욕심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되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선한 욕심, 그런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선한 마음과 선한 욕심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함께 보았는데요. 제가 한 절씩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렵겠지만 천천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 헬라어로 기록된 그 말씀을 한번 음미해 보시고 주의 마음과 또 마태의 마음과 성령의 그 감동을 한번 느껴보시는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렵겠지만 천천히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비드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Σολομῶνα ἐκ τῆς τοῦ Ουρίου. Σολομῶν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Ῥοβοάμ. Ῥοβοάμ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Ἀβιά. Ἀβιὰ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Ἀσάφ. Ἀσάφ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Ἰωσαφάτ. Ἰωσαφάτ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Ἰωράμ. Ἰωράμ τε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Ὀζίαν.
Ὀζίας δὲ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Ἰωαθάμ, Ἰωαθὰμ δὲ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Ἀχάζ, Ἀχάζ δὲ ἐγέννησεν τὸν Ἑζεκίαν. 여러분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혹시 어떻게 읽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잘 이해하고 헬라어 성경을 잘 읽어서 하나님의 말씀 잘 배우고 그 말씀을 나의 생명의 양식으로, 영혼의 양식으로 잘 섭취하여서 그 말씀을 잘 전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큰 은총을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어리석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그 능력과 그 지혜를 힘입어서 주의 말씀을 배우고 주의 마음을 알고 생명의 그 말씀을 배워서 전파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가 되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은 인생 저희들의 삶을 사용하셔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들 무지하고 무능함을 고백합니다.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축복하셔서 십자가의 그 좁은 길을 걷게 하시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